안녕, 반가워요. 오늘 키울 디지몬은 샤우트몬! 오늘 키울 디지몬은 어, 디지몬 크로스워즈에 나온 샤우트몬이고요. 샤우트몬이 이거 샤우트몬 뭐 엑스 투, 엑스 쓰리, 엑스 포, 엑스 파이브 이렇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그냥 어, 합체한 거예요. 다른 디지몬이랑. 다른 디지몬도 다 크로스워즈에 나오는 디지몬들이고요. 이거 하나하나 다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자, 아무튼 샤우트몬부터 봅시다. 디지몬 크로스워즈를 안 보신 분이 꽤 있어요. 안 보신 분들을 위해 설명드리자면 이게 세이버즈 다음에 나온 건데 여태까지 우리가 알던 디지몬하고는 조금 결이 다릅니다. 약간 독자적인 시스템과 독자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있고, 우리가 아는 합체 진화는 뭐 워그레이몬하고 메탈가루몬이 합체해서 오메가몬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뭐 원뿔몬하고 니드몬하고 합체한다고 원뿔 니드몬이 되진 않잖아. 그것처럼 정해져 있는데 크로스워즈는 이름답게 디지크로스라는 독자적인 합체 시스템이 있어요. 누가 봐도 그냥 그 남자 애기들 합체 장난감 노린 거죠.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냥 개나 소나 다 합체할 수 있는데, 그래가지고 탄생한 미친 괴물 아이스데블몬, 왕펭귄몬, 강화 흡수체라는 미친 디지몬 같은 것도 뒤지게 많아요. 그리고 또 독자적인 디지몬들, 원래 나온 디지몬들을 어, 크로스워즈의 형태로 변환시켜서 만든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면 그레이몬 같은 경우 왼쪽이 일반 그레이몬, 오른쪽이 크로스워즈의 그레이몬, 약간 세이버즈 아구몬 같은 거죠. 아무튼 요 샤우트몬은 그 크로스워즈 주인공입니다. 크로스워즈의 아구몬이죠. 이 친구는 딱 봐도 이름도 샤우트, 귀대기에는 헤드셋, 손에 마이크 들고 있는 거 보니까 딱 봐도 음공 하는 새끼겠죠. 설정상 이 마이크를 잃어버리면 쇼크로 인해서 급속히 파워를 잃고 쇠약해진대요. 아주 음악에 미친 새끼죠. 그리고 뭐 방금 왼쪽 위에 있는 디지몬들이 순서대로 합체하면 이렇게 샤우트몬 엑스 쓰리 막 엑스 포 이렇게 합체 진화가 되는데, 또 제가 얘네는 지들 맘대로 합체할 수 있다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이 도로로몬이랑 샤우트몬을 합체하면 이렇게 되고요. 스페로몬이랑 합체하면 이렇게 되고, 스타몬즈랑 합체하면 이렇게 되고 지랄납니다. 이 바리스타몬이랑 합체하면 원래대로 샤우트몬 엑스 투가 되고요. 아주 옌병이죠. 평타부터 볼까잉? 탁탁! 탁탁! 야, 마이크를 소중히 한다면서 마이크로 후드려 까버리죠 그냥. 아주 미친놈이에요. 생긴 건 진짜 어디 장난감 같이 생겼냐? 일 번 스킬은 Rowdy Rocker. 마이크를 휘둘러 적을 내려칩니다. 흐랴! 흐랴! 평타랑 다를 바가 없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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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 스킬은 Soul Crusher. 가슴의 열정을 마이크로 증폭하여 상대에게 불덩어리를 내뱉어. 미친 열정을 마이크로 내뱉어. 이것이 나의 열정. 야, <laughs> 연출 좋은데? 야, 샤우팅 한 다음에 그대로 내뱉어 버리죠. 아쉽게도 효과음이 없어. 자, 삼 번 스킬은 록 다마시. 왜 다마시냐? 다마시 검색해보니까 일본에 있는 시라는데 도가면 또 이걸 록혼이라 적혀있네요. 뭔지 모르겠어. 암튼 야! 몸뚱아리 씨뻘개지는 거 봐라.
오! 야! 아, 누가 봐도 그냥 소리로 염병하죠. 자, 그리고 다음 디지몬. 원래 이 바리스타몬 봐야 되는데 이 샤우트몬 엑스 파이브를 바리스타몬으로 진화할 거니까 쟤를 마지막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음은 아, 도루몬! 야, 딱 봐도 댕댕이죠? <laughs> 귀여운 거 봐라. 꼬리 드릴, 허벅다리 드릴, 이마박 드릴, 등딱지에 드릴인 것 같지만 댕댕이들은 땀샘이 없기 때문에 열을 분출해줘야 돼요. 환풍구겠죠? 엉덩이에도 환풍구가 있고요. <laughs> 궁뎅이 봐. 웰시코기 같냐? 놀랍게도 이 머리에 드릴은 두 발의 일부가 경지로 한 거래요. 딱 봐도 약간 가루몬 그쪽 계열인 것 같죠? 이름도 가루르몬, 도루르몬 한 글자 차이. 평타부터 볼까잉? 어우, 공격할 땐 열심히 달리죠? 마치 눈밭에 온 개새끼 마냥 탁탁! 아, 때리고 깨물고. 그렇죠. 하나같이 개들은 공격을 이렇게밖에 못해요. 자, 일 번 스킬은 드릴 버스터. 머리에 드릴을 날리는 기술이래요. 미친 원뿔몬. 아, 뿔 날리기. 드릴이 아니라 약간 머스타드 소스 같죠? 아, 찍찍 찍. 자, 이 번 스킬은 도루루 토네이도. 꼬리에 드릴을 거대화시켜 회오. 미친 거대화가 돼? 아니, 거대화한 다음에 일단 거대화는 안 하고요. 설명을 막 적었나봐. 아무튼 그냥 꼬리에 드릴로 갈아버리죠. 펴펴 펴. 음, 상당히 밋밋한 친구야. 그럼 다음 디지몬 스타몬즈. 아! 누가 봐도 별다리. 뒤에서 보면 멋있지만 앞에서 보면 더 멋있는 별이에요. 그냥 옆에 다니는 애기들은 피크몬이래요. 얘 이름이 스타몬즈잖아요. 그래가지고 가운데가 스타몬, 옆에 있는 피크몬들을 하나같이 묶어놔가지고 스타몬즈라고 불린다고 하네요. 이 피크몬 이 새끼들은 그냥 스타몬의 말을 어? 반박 없이 그냥 무조건 따라서 그냥 모든 행동은 스타몬의 의지라고 하네요. 우리가 아는 스타몬과는 다른 개체고요. 그리고 스타몬이 되는 거, 요 피크몬들이 열심히 해가지고 졸업하고 메이저 진출해요. 그렇게 성공하면 스타몬이 된다고 하네요. 그게 힘들어서 어, 도중에 단념하고 시골로 돌아가 버리는 피크몬도 적지 않다고 하네요. 미친, 너무 현실적인 디지몬이잖아. 그리고 크로스워즈 애니에는 이런 애들 말고 이상하게 생긴 피크몬들도 있어요. 그리고 일반 합체가 아닌 우리가 아는 합체 진화, 그걸 조그레스 진화라고 하거든요. 그걸 얘네끼리 하면 슈팅 스타몬이 된다네요. 맛있겠다. 자, 아무튼 평타부터 볼까잉? 탁탁! 이 스타몬즈는 상당히 최근에 나왔어요. 디지몬 마스터즈에. 아, 그냥 피크몬들로 후드려 까버리죠? 미친놈이야. 자, 일 번 스킬은 Rock and Rolling. 회전하면서 적을 공격하는 기술. <laughs> 존나 찰진데? 잘 주구나. 그냥 뺑글 돌아가지고 촥! 할키고 오죠? 개멋있어. 자, 이 번 스킬은 메테오스 콜. 메테오스 콜이냐 메테오스 콜이냐? 메테오스 콜 같지 아무래도. 피크몬들을 적에게 날려보낼 기술. 이 잔인한 새끼, 지가 좀 갈 것이지. 아, 뭐야, 메테, 메테오 맞아?
약간 포켓몬스터 스피드스타 같은 느낌이 나는데 암튼 하나도 안 아파 보이죠? <laughs> 이펙트는 멋있네. 별들이 참 이뻐요. 스킬은 이쁘네. 암튼 다음 디지몬 스페로몬. 야, 누가 봐도 전투기 같이 생겼죠? 손에는 겟앰프드 바리어건 들고 있고요. 이런 어린 남자애들 노린 만화에 무조건 나오는 것, 전투기에 눈 달린 새끼죠? 어김없이 크로스워즈에도 이런 형태가 나왔고요. 이 친구는 놀랍게도 이 총 있죠? 베르제브몬의 총. 그 총을 만든 사람이 만든 사람이 아니라 만든 디지몬이 올림푸스 십이신의 불카노스몬이라고 있거든요. 그 친구가 베르제브몬의 총을 만들었는데 이것도 불카노스몬이 만들었대요. 암튼 졸라 좋은 총이란 뜻이겠죠? 손으로 잡고 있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약간 포켓몬의 메가 라티오스 느낌도 나네요. 얘는 씨 디지몬 같지가 않냐? 지금 보니까 존나 포켓몬 같네요. 놀랍게도 얘 라이딩이 있어요. 와우! 어, 뒤에 별 나오죠? 별 맞냐? 별 맞네요. 졸라 이쁘네. 야, 이거 타고 다니면 재밌긴 하겠다. 근데 누가 전투기를 목구멍에 타냐? 평타부터 볼까요? 야! 야, 전기총이네? 야, 얘도 약간 비교적 최근에 나온 디지몬이라 그런지 이펙트나 효과음이나 최신 느낌이 나네요. 자, 일 번 스킬은 랜덤 레이저. 광선총을 사용하여 무작위 방향으로 레이저를 발사하는 기술. 그냥 흔한 광선총이네. 뿅뿅! 자, 이 번 스킬은 윙 엣지. 고속으로 끊임없이 궤도를 변화시켜 엇갈리면서 적을 날개로 베는 기술이래요. 미친, 총을 안 써 이번엔? 너! 십만 볼트! 몸통 박치기! 앞으로 저는 얘를 포켓몬이라 생각할게요. 넌 디지몬이 아니다. 그래도 이펙트는 멋있으니까 만족. 자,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바리스타몬. 야, 누가 봐도 대놓고 그냥 장난감 노리고 디자인했죠? 약간 로봇 장수풍뎅이고 디지몬 프론티어에 나오는 블리츠몬 비슷한 느낌이 나고요. 그리고 또 옛날 만화 중에 합체용사 플러스터라고 있어요. 미친놈들이 나와가지고 인간이랑 합체해서 싸우는 만화인데 거기도 장수풍뎅이 있습니다. 걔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 있네요. 아무튼 평타부터 보자잉. 턱턱! 흐랴 흐랴! 주먹으로 냅다 후드려 까버리죠. 일 번 스킬은 헤비 스피커. 벨 스피커로 중저음 소리를 내서 적을 공격합니다. 약간 샤우트몬이랑 세트 효과라 그런지 샤우트몬이 마이크고 얘가 스피커인가 보네요. 헤비 스피커라면서 굉장히 가벼워 보인다. 엥. 하나도 안 무거워 보이죠? 이 번 스킬은 호른 브레이커. 호른을 이용하여 적을 공격합니다. 이게 더 셀 것 같다. 야, 올려치기! 근데 왜 이렇게 애가 가벼워 보여? 헤비라면서? <laughs> 이거 올려치는 것보다 딱 내려치는 저 손이 더 셀 것 같은데? 자, 아무튼 다음 샤우트몬들 합체 진화하려면 놀랍게도 칠십 몇 가지 찍어야 돼요. 그러니까 찍어 오겠습니다. 이것은 디지몬 미궁. 아우, 옌병. 알고 보니까 이 다섯 마리를 전부 다 육십오를 찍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찍어왔습니다. 아무튼 아, 진화해볼까요? 아, 샤우트몬 엑스 투. 왜? 왜 이렇게 생겼어? 아니 샹 왜? 아니? 이 형태는 방금은 샤우트몬이랑 바리스타몬이 합체한 형태인데 옌병 일단 메인 몸뚱아리는 바리스타몬이고요. 대가리가 앞쪽으로 와서 상당히 기괴해졌죠. 샤우트몬의 흔적은 대가리에 V자밖에 남지 않았어요. 아니 왜 이렇게 징그러워 디자인이. 아무튼 방어력이 엄청나졌다고 하네요. 평, 평타부터 볼까?
야! 뭐 왜 이렇게 날렵해? 왜? 탁 타라닥! 야, 대가리 그냥 내려찍고 아주 죽방 오지게 갈겨버리죠? <laughs> 야, 생긴 거 졸라 병아리같이 생겼냐? 아니 왜 이렇게 만들었어 대체? 아무튼 일 번 스킬은 암 발칸, 에너지 집중해 커진 주먹으로 적을 공격하는 기술. 미친. 그냥 정권 찌르기고요. 자, 이 번 스킬은 Body Blaster, 정신력을 에너지로 바꾸고 혼으로 발사하는 기술이래요. 정신력 기술? 야! 그냥 에너지 볼트네? 흐랴! 에너지 볼! 아, 아직까지는 평범하네요. 그러면 어, 다음 진화. 여기까지는 두 마리가 합체한 상태고요. 여기 이 샤우트몬 엑스투에 이 도루루몬이 합체하면 엑스쓰리가 됩니다. 샤우트몬 엑스쓰리. 야, 이제야 좀 어? 이제야 좀 합체 로봇 형태 같다잉. 약간 얼굴 형태는 오메가몬을 모티브로 한 것 같죠. 도루루몬의 뿔이 칼이 됐고, 샤우트몬의 V, 팔 몸뚱아리, 어깨에는 바리스타몬, 그리고 오른쪽 어깨, 그리고 하체는 도루루몬이네요. 허벅다리에 뿔 네 개가 다 있고, 이 새끼 거물이야. 누가 봐도 그냥 오메가몬 모티브로 한 것 같죠? 오른쪽 왼쪽에 대가리 달린 것만 봐도. <laughs> 그리고 놀랍게도 도루루몬의 다리가 달려있어요. 디자인 참 기괴하다잉. 자, 그리고 합체된 디지몬들은 눈깔에 초점이 없고요. 평타부터 보자잉. 야, knee kick, knee kick으로 대가리 찍고 후드로 까버리죠 그냥. 흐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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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자, 일 번 스킬은 빅토라이즈 부메랑, 가슴에 V자로 부메랑이나 검으로 사용하는 기술입니다. 자, 아무튼 요걸로 부메랑 날리겠죠. 딱 봐도. 야! 야씨, 좀, 좀 멋있는데? 흐랴! 아, 이걸 완전히 떼는 게 아니네요. 아니면 그냥 모델링 차인가? 야, 멋있다잉. 그렇죠, 이런 기술은 하나쯤은 있어야지. 자, 이 번 스킬은 쓰리 빅토라이즈, 가슴에 V자에서 광선을 쏘는 기술. 엑스브이몬 엑스레이저 베낀 거 아니야? 야, 손에서 나가? 약간 에너지파 형식으로. 찹! 아, V레이저! 그렇죠, 로봇은 일단 빔을 쏴야 돼요. 다음 진화를 봅시다. 다음 진화는 엑스쓰리의 요 스타몬즈가 합체한 형태예요. 샤우트몬 엑스포! 야! 형태는 샤우트몬 엑스쓰리랑 변함이 없지만 손에 스타몬즈 칼을 들고 있죠. <laughs> 샤씨, 피크몬 졸라 귀엽냐? 약간 칠지도의 형태를 하고 있고요. 피크몬들이 칼날이 되고 샤우트몬의 마이크 스탠드가 손잡이가 됐죠. 역시 이런 검을 들어야 간지가 난다니깐. 일단 평타부터 봅시다. 야, 뭐야 왜? 헐. 야, 스타몬즈가 상당히 최근에 나왔다 했잖아요? 그래서 얘도 똑같이 최근에 나왔는데, 야, 그래서 그런지 야, 효과음이나 어? 효과들에서 최신 디지몬의 향기가 나죠? 슥슥 졸라 멋있다. 자, 일 번 스킬은 Burning Star Slasher, 스타 소드에서 파동을 날리는 기술이래요. 미친. <laughs> 아니, 졸라 심플한데 졸라 아파 보인다. 와우, 대가리 깨버리죠 그냥. 어딨어? 일로와 호박 대가리들 반쪽알 내주마. 하이야! 아주 그냥 땅이 갈라져 버리죠. 묵직하다잉. 자, 이 번 스킬은 쓰리 빅토라이즈, 가슴에 V자에서 적을 소각시키는 빔을 발사하는 기술입니다. 방금 봤던 어, 빅토라이즈 강화 기술이겠죠?
야! 야씨, 이, 이 쓸데없어 보이지만 굉장히 멋있는 모션. 칼을 땅에 꽂아버렸어요. 야씨, 효과음 봐. 미쳤다. 이게 디지몬 마스터즈 맞아? 찹! 칼 땅에 꽂고. 크으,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자, 대망의 마지막 디지몬 마스터즈는 요 진화 슬롯에 같은 디지몬을 들고 다녀야 합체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합치면 최대 다섯 마리까지라 다섯 마리까지밖에 합체할 수 없는 샤우트몬 엑스 파이브까지 나왔습니다. 샤우트몬 엑스 포에 스페로몬 합체한 거죠? 자, 그럼 봅시다. 샤우트몬 엑스 야, 미친, 졸라 커졌어. 뭐야 뭐야. 야씨, 일단 등치가 커졌고요. 변화한 점은 대가리에 변화가 있어요. 약간 야, 가만히 있어봐 시장년아. 대가리에 약간 무사 형태의 투구를 쓰고 있죠. 그리고 오른손에 스타몬즈 소드가 피크몬이 사라졌어요. 그냥 빨간색 칼날이 됐고요. 이거는 별로네. 그리고 등딱지에 스페로몬의 제트팩 날 수 있겠죠? 그리고 왼손에는 야, 스페로몬 대가리가 달린 광선총이에요. 놀랍게도 총구가 세 개죠? 미친, 개멋있다. 씨. 평타 평, 평타 빨리 봅시다. 야! 와우, 그냥 존나 묵직하게 베버리죠? 광선총을 들었는데 평타가 베버리는 거면 스킬로 있겠구만. 총은 창창. 와우. 자, 일 번 스킬은 임팩트 레이저. 저의 강력한 레이저 발사하는 기술. 그렇지, 나온다 광선총. 야! 야, 색깔 색깔 좋은 거 봐라. 진짜 효과음도 그렇고 효과도 그렇고 딱 그냥 어? 레이저포 느낌 물씬 나죠? 야씨, 난 이런 디지몬을 원했던 거야. 와우. 야씨, 이번 스킬은 어떨까? 자, 이번 스킬은 메테오 임팩트. 모든 에너지를 팔에 모은 후 적을 가격하는 기술. 미친 메테오. 어? 어? 뭐야 이 자식아. 또 칼 꽂는 모션. 존나게 멋있게 칼 꽂은 다음에 냅다 박아버리죠. 칼 꽂은 자리에 용암 올라오는 거 봐라. 팍! 야씨. 와우. 씨, 이게 디지몬이지. 챙챙. 오랜만에 크로스워즈 좀 봐가지고 뽕 좀 채워야겠어 이걸로. 헤리야! 요 메테오 어택은 놀랍게도 설정상으로는 성층권까지 뛰어오른대요. 자, 이렇게 샤우트몬 계열 어, 크로스워즈 디지몬들 키워봤고요. 야, 정말 응? 합체 로봇이 괜히요 애들이 좋아하는 게 아니요, 멋있으니까 좋아하지. 자, 그럼 다음에 키울 디지몬은 최근에 이게 오르디네몬이라고 나왔어요. 디지몬 트라이에 나오는데 걔를 얻으려면 시간이 좀 걸리고, 암튼 걔는 얻으면 얻는 대로 키우겠습니다. 아, 그럼 봐주셔서 감사해요. 아, 그럼 뿅!